주작이네, 딱 보니까. 딱 보니까 주작이구만. 주작이지만 1,000원 넣어줄게. 쫄랄랄랄랄, 쫄랄랄랄랄. 피규어도 잡히는 거야? 인형부터 한번 잡아보자. 인형부터 해보자. 너 한번 보자, 너.
5조 9518억 5918만 5811개 지렸고.
어? 오! 게이드가입니까? 500원에 뽑아버립니다. 좀 더 되나? 이거 500원인가? 오, 좋은데? 이건 정품이네, 또 이거. 뭐야? 설마 또 뽑히는 거 아니겠지? 어? 원샷 몽키!
수정 하트 빨간 울개 지렸고.
아, 게이드 파스키 1,000원 더 넣어줄까? 지방이 한번 잡아볼까? 안 될 것 같지만. 그래도 게이드 봤으니까, 넣어줄 예의 아니겠습니까? 빠빠빠빠빠빠. 제방이! 오, 잘 잡았다. 야, 이거 뭐고? 좋다. 왔다. 오, 어? 이게 고장난 것 같은데? 지방이! 귀 고장난 거 아닙니까, 이거? 곰돌이 또, 곰돌이 뽑아볼까? 칠입니다. 아니, 아구 힘이 좀 세. 예, 저봐, 아구가 이게 딱 쪼무리져 있잖아. 야, 요거, 씨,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. 좀 더 해볼까? 디디, 디디디디디. 5,000원 넣어볼까? 나쁘지 않은데, 피규어는 좀 미끄러질 것 같고, 인형류를 한번 들어보자. 야, 2,000원에 두 마리면 개이득인데요. 이거 큰 거 잡히는 거 아니겠지? 큰 거 한번 잡아볼까? 이런 거 뽑히는 거 아니겠지? 아니, 힘이 좋아, 우와. 탑 좋구요. 아, 이거 될 것 같은데, 이거? 조그만 피규어. 섹시 피규어. 비키니. 왔다. 오, 도구! 존나 무거운 건데, 이거.
돌덩이도 있는데, 사장님 오늘 퍼주는 날입니까? 비키니녀 7입니다. 와, 회자기계 올 찾았습니다, 이거. 사장님이 오늘, 네, 퍼주는 날인가 봅니다. 왔다, 이거 또 왔다. 아, 야, 이거, 야, 각만 잘 잡으면 이거 오늘 좋은데, 멀리까지 온 보람이 있어. 솔직히 이거 미주기계 추적이라서 안 하는데, 지금 아구심을 세게 나왔거든요, 사장님이. 오케이, 지방이도 뽑을 수 있겠습니다. 자, 탑도 둘이 딱 돼 있고요. 아, 지방이 뽑을 수 있겠는데요. 사장님이 미쳤습니다. 지방이 또 나요. 여기서 게이득. 야, 이거 아구심 세다. 예, 이 사장님 아구심 세팅 잘못했다, 이거. 자, 지방이 또 뽑아냅니다.
6 1518억 5918만 5811개 지력.
지방이. 자, 이럴 때 또 게이득 볼 때도 있어야 되거든요. 맨날 이제 손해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? 야, 피규어 되는가, 이거? 이거 정품인데. 피규어는 좀 미끌려서 안 되겠지? 오? 이야, 느낌이 옵니다. 피규어 느낌 옵니다. 아, 피규어는 안 되겠다. 무겁기도 한데, 미끌려서 안 되겠다.
6번 개 지력.
그냥 욕심을 버리고, 다른 인형을 같이. 그렇지. 그렇다. 마시마로, 아씨. 마시마로. 저까지만 가자. 저까지만 가면 어떻게 비빌 수 있다. 아, 무겁나? 너무 아프네. 마시멜로 안 되겠니? 아이씨. 이거는 가벼운 거냐? 좋다. 아! 피규어가, 이거 뭔지 좀 가벼워서 될 것 같은데? 제 옆에 건 좀 무거운데. 안 되나, 이거? 아, 어떻게 하냐? 아이씨. 와, 이건 이 정도 무거운 것도 되는데. 아. 지방이. 하. 이 정도면 10,000원짜리 한 장 넣어줘야 안 되겠습니까? 10,000원짜리 간다. 추천 보고 1, 8, 2000개 되면 가겠습니다. 추천 2000개 되면. 아, 씨, 안 보이노.
추천 2000개. 1870. 또 추천을 받아야 또 우리가 또 할 수 있거든요. 게이지가 실시간으로 올라갑니다.
코초님 100개 이거 아닙니까?
추천 눌러주면
성님들 묵직한 풍선 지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 올라가네. 뭐지? 아, 이 꼬초님이 100개를 감사합니다. 꼬초님께서 100개 클래스. 아, 이 꼬초님 감사합니다. 지리네요. 꼬초, 꼬초, 꼬초.
고조 9518억 5918만 5811개 지력.
아, 뭐야, 여기. 야, 나와.
이드족 776님 10개 이거 아닙니까 성님들.
추천이 안 올라가네. 추천이 쫙쫙 올라가야 되는데. 이거 아닙니까? YDJ 손님. 감사합니다. 100개 주셨으니까 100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왠지 나는 이게 피규어. 자, 10,000원짜리 들어갔습니다. 슛. 그렇지. 될 것 같지? 그렇다. 아, 씨. 아, 탑이. 잠깐만. 아, 탑이. 잠깐만, 무너지면 안 돼요. 탑 무너지면 안 됩니다. 아, 자, 탑 무너지면, 왜 뭐하냐, 이거. 야, 무너지마. 그렇지. 그렇다. 클래스 나오네요. 피규어까지 뽑아냅니다. 정품입니다, 또. 케이딕입니다. 와, 이거 완전, 씨. 이거 뭐야, 기계 왜 이래, 이거. 해자 아닙니까? 곰돌이 머리 뺄 수 있을라나? 곰돌이, 아씨, 기계 왜 저래, 이거. 이상해졌어. 아, 이것도 될라나? 이건 너무 무거운 것 같은데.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보자. 저것도 되는데 이거 안 될 소냐? 아, 너무 무겁습니다. 메시마로 잡을 만한 게 별로 없다. 메시메로 가보자, 메시게로. 메시메로. 저까지만 가자. 아, 그게 자꾸 떠트면. 저 옆에까지만 가면 어떻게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렇지. 우배 잘 잡았다. 뭉치 잡았다. 힘 세다. 쌍다리끼다. 힘이 천하장사입니다. 그렇죠. 자, 마시마로 느낌 옵니다. 이거 아구만 딱 얼굴 잘 잡으면 딱 각이 딱 나오는 각이거든요. 좋구요. 자, 메시메로. 아, 엄마가 좀 무겁긴 무겁는가 보네. 너구리로 할까?
너구리야. 너구리가 좀 가벼울 것 같아. 그렇지. 너구리가 좀 가벼울 것 같아, 제가. 아! 힘이 사장사는 아닌데, 몸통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. 머리 잡으니까 나쁘네. 자, 몸통을 노려야 되겠다. 몸통 이렇게 잡으면, 아, 좋습니다. 카시. 아, 자, 애매한 위치에 있는데요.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아, 이게 탑이 무너졌다. 이 탑을 세워보자. 이 탑이 무너지면 안 돼. 그렇지. 탑을 세워야 돼. 우리에게는 TOP가 필요하다. 오케이. 우버 좋다. 세게 잡을 것 같거든요. 힘 오지게 질 것 같습니다. 들고 집어넣어. 아, 나. 자, 잘 좀 그리 잡으면. 아, 메시메로 안 잡히네요. 무겁습니다. 쇳덩거리가 들어갔나요? 잡는 게 좀 시원치 않냐? 진짜 하면 안 되는데. 아, 딴 거 들고 싶은데. 딴 거 들 거 있나? 긴 거 이거 되나? 뭐야, 피규어 잡으려고? 뭘 잡냐, 지금. 너구리 다시 한번 봐보자. 그나마 너구리가 좀 움켜 잡기가 좋거든? 들어서, 나쁘네. 아, 피규어 한 개 이외로, 그 피규어 말고는 좀 이득이 없는 상태인데요. 아, 이게 너무 아프노. 아까 괜찮더만 조그만 거 해볼까? 가벼운 거? 라이언? 조그만 거 될 것 같은데? 그렇지. 안 그렇지. 덴덴덴. 사발. 버렸나요? 다시 마시마로로 가야 됩니까? 아, 딱 이거 한 개 딱 뽑아주면 딱 깔끔할 것 같은데. 그냥 안 뽑히네요. 아, 씨, 곰돌이 저것 때문에. 아, 곰돌이가 방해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. 왔다, 이거. 그렇다. 아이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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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일이. 아, 마씨. 그냥 올라갑니까?
걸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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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그렇다. 아. 아니야. 아, 나, 씨. 아, 그래도 정품 한 개 뽑았습니다. 이거면 해도 이미 뭐 10,000원이 넘기 때문에 정품 마크가 딱 있지 않습니까? 아, 씨. 사실 이 이후로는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, 5천만 더 해볼까? 5천만 더 해볼까? 추천 어찌 했노? 아, 추천 2,000개 좀 싸줘. 아, 마시마로 한 개로 만족을 해야 되겠습니다. 좋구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내가 봤을 때 더 이상은 재미 보기가 이 정도면 충분히 큰 재미를 봤기 때문에. 자, 좋습니다. 큰 재미 봤습니다. 짠짠짠짠. 짠짠짠짠.